여러분, <laughs> 제가 바로 영상을 바로 킨 이유가 있습니다. 와, 제가 여기 첫 번째 라인은요, 진짜 요것밖에 안 나왔어요. 한번 보세요. 와, 이거 500g 될려나 몰라요. 그런데 제가 여기 이제 그 가장자리 캔 게 이제 거의 다 얼은 거예요. 그런데 혹시나 해서 이제 여기가 바로 가운데 라인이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힘을 주셨나 봐요. 와, 다행히도 다 괜찮아요. 거의 이렇게 봐, 땡땡한 거 이래야 됩니다. 한번 보세요. 와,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제가 힘찬 목소리를 <laughs> 다시 들리려고, 목소리를 들려드리려고 제가 다시 들어왔습니다. 와, 진짜 정선 아지매가요, 조금 이제 힘이 남네요. 와, 근데 색상은 제가 정선에 우리 집에 거기 땅에는 브라운이었어요. 좀 진한 밤색. 근데 여기는 땅이 좀 다른가 색깔은 조금 연하지만, 와, 진짜요. 이렇게 되어야 돼요. 잠깐만 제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진짜 몰라간 게 없어요. 예, 몰라간 게 없어. 와, 진짜 이제 웃어요. 해피 해피. 정말 해피 바이러스가 정선 아지매한테 왔어요. Happy happy day, happy happy day. 좋아 좋아, 싸싸. 와, 이제 힘이 나요. 아우, 아까 전에는 정말 폭망해가지고 제가 힘이 안 났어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진짜 다 땡땡해. 와, 우리 친구가 주문을 많이 하는 바람에 제가 멀리서 진짜 새벽같이 달려왔거든요. 그런데 달려온 이제 보람이 <laughs> 있네. 제가 힘들게 농사 지은 거 다 버리는 줄 알고요. 제가 모험을 걸었거든요. 늦가을보다 오히려 봄에 개면은 더 맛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제가 모험을 걸었는데, 그래도 가장자리는 망했지만 그래도 그 여기는 그래도 추위를 조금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 가장자리 있는 그게요, 이렇게 막아줬나 봐요. 다행히도. 그래서 얘네들이, 아니, 아피오스 인디언 감자가 괜찮아요.
이 자라도 맛있어요. 칼슘 덩어리, 뼈 건강에 골다공증에 최고인 이것은 아피오스 인디언 감자입니다. 여러분, 그래도 여러분 덕분에 제가요 목소리가 밝아졌어요. 응원을 많이 해주셨죠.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결실을 맺고 있네요. 두 번째 라인은 아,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남은 시간 많이 많이 행복하게 보내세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